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장 김영수입니다. 경기도는 최근 4년 동안 총 7회에 걸쳐 부정청약 수사를 실시한 결과 부정청약자 1,510명을 적발하여 지속적으로 도민의 주거생활 안정을 위해 부동산 불법행위 근절에 노력해왔습니다만 아직도 부정한 방법으로 아파트 청약을 하여 선량한 사람의 분양 기회를 빼앗는 행위는 여전히 성행하고 있어 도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건전한 아파트 분양시장 확립을 위해 올해 3월부터 6월까지 부동산 전담 수사 인력을 투입하여 2021년 809대 1로 도내 최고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였던 분양 아파트를 포함하여 3개 단지 대상으로 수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수사 결과 부정 청약자 72명을 적발하였으며 이들의 투기 금액은 총 627억 원에 이릅니다. 다음은 아파트 부정청약 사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혼부부 특별공급 청약 자격을 악용한 부정당첨행위 사례입니다. 피의자 A는 2021년 도내 청약 경쟁률이 809대 1로 가장 높았던 화성시 소재 동탄 2의 디에트로 퍼스티지 아파트를 공급받기 위하여 일반 공급보다 경쟁률이 낮은 신혼부부 특별공급분 청약을 신청하여 당첨되었습니다. 피의자는 배우자 및 자녀 2명과 함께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현재까지 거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020년 10월에 단독으로 서울시 소재 고시원에 거짓으로 주민등록한 후 단 하루도 거주하지 않는 등 아파트 특별공급 청약 제도를 악용하여 부정한 방법으로 아파트를 공급받아 프리미엄 12억 원의 부당 이익을 수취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부정한 방법으로 공급받은 6명을 적발하였으며 부당 이득은 총 62억 원에 달합니다. 두 번째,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자격을 거짓으로 취득한 부정당첨 행위 사례입니다. 피의자 B는 시어머니를 실제 부양하는 것처럼 세대원으로 전입신고한 후에 청약 가점 5점을 더 받아 동탄 2의 디에트로 퍼스티지 아파트에 당첨되었으나 시어머니는 치매 및 노환으로 2018년 8월 29일부터 현재까지 양평군 서종면 소재 요양원에 입소 중이며, 요양원에 입소한 시어머니는 주민등록법에 따라 요양원으로 전입신고를 하여야 하나 피의자는 시어머니를 성남시 주택에서 부양하는 것처럼 위장하는 등 부정한 방법으로 아파트를 공급받아 프리미엄 12억 원의 부당이득을 수취하였습니다. 피의자 C는 화성시 소재 동탄 2 제1풍경채 퍼스티어 아파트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을 분양받기 위해 아버지 D를 분양하는 것처럼 2018년 5월 21일 전입신고하여 아파트에 당첨되었으나 피의자 아버지 D는 용인시 처인구 소재 본인 소유 아파트에 2015년부터 현재까지 거주하고 있으며 3년 이상 부양 조건인 노부모 특별공급 청약 자격을 악용하여 부정한 방법으로 아파트를 공급받아 프리미엄 5억 원의 부당이득을 수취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부정한 방법으로 공급받은 22명을 적발하였으며 부당이익은 총 182억 원에 달합니다. 세 번째, 일반 공급 자격을 허위로 충족한 부정당첨 행위 사례입니다. 피의자 D는 수원시 소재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의 아파트에 당첨되기 위하여 첫째 딸이 거주하고 있는 서울시 관악구 소재 빌라에 2020년 4월 23일 전입하여 아파트에 당첨되었으나 피의자는 전라남도 영광군 소재 사택에서 16년 동안 거주하고 있으면서 서울시에 거짓으로 위장전입을 하였고, 대전광역시에 거주하는 둘째 딸과 수원시에서 거주하는 아들까지 첫째 딸이 거주하고 있는 주택으로 위장전입하여 청약 가점 15점을 더 받기 위한 치밀함을 보이는 등 부정청약으로 아파트를 공급받아 프리미엄 7억 원의 부당이득을 수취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부정한 방법으로 공급받은 44명을 적발하였으며 부당이득은 총 383억 원에 달합니다. 이들의 범법 행위는 최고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며 당첨된 분양권은 취소될 수가 있습니다. 경기도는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과 부동산 불로소득 근절을 위하여 청약 경쟁률이 높았던 아파트뿐만 아니라 비정상적인 부동산 가격 상승을 유도하는 다양한 불법 행위에 대하여 수사를 확대할 계획이며, 그 일환으로 최근 다양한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지역주택조합에 대하여 전면 수사를 집중해 진행하고 있으며 그 결과를 오는 7월에 발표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다양하게 진화되고 날로 증가되고 있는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자를 색출하여 실수요자 중심의 건전한 부동산 시장 질서가 확립될 때까지 모든 수사 역량을 발휘하여 불법 투기를 척결하겠습니다. 이상 부정청약 수사 결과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